야, 핏이 다 왜 그래? 야핏 진행시켜. 패션쇼 할 거예요. 자, 패션쇼. 가슴 골이 보여야 돼. 근데 나는 가슴이 없어. 근육질 같은데? <laughs> 아, 이렇게 입었을 때는 너무너무 예쁜 옷인데 뱃살을 있는 힘껏 집어넣고
엄마 이거 응, 오, 오. 아, 왜 그러세요? 그거 아빠 앞에서 해봐. 그러면 아빠가 기겁할걸? 아니, 가까이 오지 마세요. 뱃살 보여요.
허리 이쁜 사람들이 입으면 예쁘다고. 여기가 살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아.
근데 나는 뱃살이 보인단 말이야. 프릴이 너무 귀여워. 팔이 아우 쪼야. 뭐 하세요, 아들? 나의 밋밋한 그 부분을 좀 가려주면서 뱃살을 좀 넣고 입어볼까? 아가씨 오셨습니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만 보면 너무너무 완벽하게 예쁜 옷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뱃살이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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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물배라서 흘러 넘쳐서.
뱃살을 뺀다는 버킷리스트를 달성하기 위해 6월부터 야핏 사이클을 시작했습니다. 달려 달려! 자, 여기 방바닥을 좀 청소하고 <laughs> 제품을 드리려고 했는데 청소를 조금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설치를 했고요. 여기 원래 바닥을 고무를 매트를 깔아주셨는데 고양이가 다 긁어먹을까봐 걱정돼가지고 일단은 뺐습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또 올라타고 긁을까봐 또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매트는 저기 위에다가 숨겨놨습니다. <laughs> 새벽에 조금 달리고, 자, 아침 일찍 눈을 떠 또 한 번 달려봅니다. 야핏. 야, 너무 심하게 달리면 다리 아파. 너무 심하게 달리지 말고 너에게 맞게 달려야지. 너에게 맞게. 잠깐만. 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달리세요. 달려 달려. 꼴찌야 꼴찌. 힘을 내. 야핏 앱을 살펴보니까 이렇게 아이템 샵도 있고 기프트 샵도 있어요. 포인트를 모아서 뭘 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운동 추천도 해주고 이렇게 1일 미션으로 포인트를 더 모을 수도 있어요. 미션 깨는 재미도 있고요. 트레이너들과 함께 하거나 라이딩이나 레이싱을 통해 더 포인트를 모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입장하고 싶은 곳에 입장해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경쟁을 하고 동기부여도 되면서 열심히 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땀을 흘린 적이 정말 오랜만이네요. 정말 땀에 다 젖었어요. 땀에 젖었어요. 와, 30분을 아침에 눈 뜨자마자 30분을 10km 완주했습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와, 땀을.
이 정도로. 맛있네. 오늘도 열심히 달려서 땀으로 다 젖었어. 힘들어. 사람들을 만나면 맛있는 걸 먹고 그리고 아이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야식은 절대 놓칠 수 없죠. 마음에 드는 옷을 찾아서 입어봤는데 와, 골반도 크고 뱃살도 너무 많아서 이게 잘 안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쁘지만 숨이 너무 막힐 것 같아서 옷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예쁜 옷을 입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야핏을 달려야겠습니다. 같이 가. 나 벌써 숨차다. 몇 층인지 알아, 여기? 4층? 운동했다고 인증하는 거야. 건강기능식품도 함께 챙겨 먹고 그래도 맛있는 건 절대로 포기 못합니다. 아, 땀을 뻘뻘. 힘들어. 오랜만에 딸이랑 데이트하러 나왔어요. 먹고 싶어 하던 마라탕을 시켜 먹었습니다. 정말 맛있더라고요. 크리스피 마음에 들어? 응. 35분 동안 10km 달렸습니다. 땀 범벅 지금 주룩주룩 다 흘리고 지금 옷이 다 젖었어.
멈추는데 왜 소리야?
하루 운동 건너뛰고 오늘 30분을 달렸는데요. 아, 이거 땀 좀 보세요. 와, 진짜 땀이 진짜 줄줄줄. 와, 진짜. 나의 사랑 연어. 이게 싼 편인 거야?
몰라, 싼 편 아니야?
연어, 연어. 자, 아침부터 연어 먹는 클래스. 자, 아침밥으로 또 삶은 계란을 가져올게. 점심에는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후식까지 달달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어느 날은 건강한 식단으로 다이어트 포케를 먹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운동을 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35분에 10km를 달리는데 오늘은 31분에 10km를 찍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중간중간에 야식도 먹고 술도 챙겨 먹었습니다. 팔 쳐봐. 아, 뱃살 많이 들어갔어.
들어가.
벌써 많이 먹었네. 어, 건너도 되는 거야?
이거 어묵을, 고기 어묵은 좋아하면서 이 어묵은 또 싫어한다?
그러니까 넓적한 걸 좋아해.
넓적한 거 사?
응?
넓적한 거 사러 갈까?
아, 뭐. 그럴까? 얘 아까 물고기 구경하고 싶었나 봐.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뭐 하고 싶은데.
자, 운동에서 커피 득템. 아, 다니야. 너무 이쁘다, 우리 다니. <laughs>
머리가 산발이어가지고.
아이고, 어디가? 오늘도 땀 범벅. 아, 옷이 다 젖었습니다. 차가워. 다 젖었다. 맨날 엄마 운동하는데 와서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돌리고 돌리고.
네.
오늘도 잘 달렸습니다. 다 젖었습니다. 뿌듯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꾸준히 야핏을 하니까 이야, 핏이 살아나는데? 마음에 들었어. 다니야, 잘 잡고 있어, 알았지? 엄청 힘들어. 아, 다 젖었어. 아, 땀 좀 봐요, 땀. 힘들어. 오랜만에 친정에 가서 실컷 먹고 집에 와서 또 먹습니다. 친정에서 너무 맛있는 걸 잘 먹고 와가지고 어제랑 오늘 진짜 열심히 달렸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비키니를 꼭 입길 바라며 비포 애프터가 많이 보이기 시작해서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여기에 다 젖었어. 오늘도 운동 완료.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 하루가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개운합니다. 그래서 아침 운동 루틴을 꼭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예쁜 옷들도 자신감 있게 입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사진을 찍을 때, 영상을 찍을 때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해요.
자, 오늘도 아침부터 열심히 땀을 흘렸어요. 그래서 옷이 다 젖었어요. 자, 비록 30분 전에 10km를 찍는 게 실패했지만 그래도 성공. 오늘은 커피 쿠폰 두 번째 거 사용하러 갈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라떼. 내일은 세 번째 아메리카노를 먹을 생각입니다. 예, 좋아. 응? 어. 오빠, 요즘 아침 운동 꾸준히 나가니까 좀 어때? 어떤 변화가 있었는데?
그냥 안 졸아요, 잘.
나 요새 야핏 열심히 하잖아. 오빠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할지 몰랐지. 처음에는 빨래 진열대가 될 줄 알았잖아, 그치?
전혀 거기서 뭐가 그렇게 재밌었는데.
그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 30분 동안 10km를 달려서 내 순위가 얼마나 되는지 체크하는 것도 있고, 나라마다, 구역마다, 코스마다 이렇게 짧게 짧게 달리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달릴 때 갑자기 막 돌발 미션이 나타나서 막 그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동전 먹기는 쭉 가면 돼, 편하게. 근데 예를 들어서 누구를 따라잡아라, 누구를 추월해라 이런 거 나오면 저 앞에 멀리 가고 있잖아. 그러면 야이씨, 너 어딘데? 이러면서. 미션이다. 미션맨 추월하기. 미션맨 어딨어? 저기 있다. 트레이너들이나 인플루언서들이랑 같이 이렇게 달리는 거야, 같이. 그래서 그 사람들 보면서 약간 운동 같이 하는 느낌도 나고 되게 다양한데? 아무튼 종류가 되게 많아. 기본적인 운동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나는 주로 30분에 10km 달리는 거를 많이 하지. 오, 잘 잤도요? 우리 아들 잘 잤도? 오늘이 딱 야핏 사이클을 탄 지 한 달째가 됩니다. 6월부터 시작해 왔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많이 걷고 땀을 좀 많이 빼야지 좀 뱃살이 잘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기초 체력을 기르는 것과 뱃살 빼는 걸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확실히 저한테는 이 사이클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야핏을 하면서 굉장히 좋다고 느껴진 게 뭐냐면, 제가 운동을 하러 나가고 싶어도 저는 아이 셋을 키우고 있고 또 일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나갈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운동기구가 집에 있어서 이게 보이기라도 하면 좀 하게 되니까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장마철 시작되고 나면 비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또 운동 나가서 할 필요 없이 그냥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돈 걱정이 덜 한 것 같아요. 사이클이 집에 있어야 하고 등록권을 이용해야 되고 비용이 들겠지만은 헬스장 가고 그런 것도 사실 돈이잖아요. 근데 좀 가성비가 괜찮다. 앱으로 게임하듯이 운동을 하거든요. 그냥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돈도 돼. 막 내가 달리는 만큼 이게 돈이 따다다다다다다 동전 먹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희열이 느껴지면서 더 열심히 달리게 되고 그 쌓인 포인트 보면서 쿠폰 뭐 해 먹을까? 뭐 먹을까? 막 이런 재미도 있고 운동을 하기 위해 시작을 했는데 점점 나 포인트 모으려고 운동하나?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운동을 더 동기부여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 저는 커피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는 편인데 운동을 하는데 게임도 할 수 있고 게임도 하는데 커피를 마실 수가 있네? 저한테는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첫날은 진짜 막 쌍욕이 나올 정도로 힘들었어요, 허벅지가. 근데 이제는 너무 가뿐하게 달릴 수 있고 체력이 늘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내 자신의 한계를 깨고 싶다 이런 동기부여도 자꾸 생기고 달라진 게 있다면 기초 체력이 상당히 늘었어요. 제가 항상 차를 타면 운전하다가 졸음이 많았는데 이게 기초 체력이 늘어나니까 졸음을 이겨내더라고요. 졸음 운전을 한 적이 거의 없었고 제가 짜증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제가 진짜 분노가 되게 많고 짜증이 되게 많았는데 운동을 하면서 이게 건강해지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져요. 이 다리가 예전에는 되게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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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이렇게 달렸다면 지금은 좀 이렇게 달리는 느낌? 그래서 내가 많이 변했구나 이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야핏 사이클이 나한테 맞는구나. 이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야핏 사이클 모델을 이제 집에 들여놓고 그것과 함께 연결해서 멤버십 앱 이용권을 해서 달릴 수 있고요. 아니면 집에 사이클이 따로 있다 그러면 그 있는 걸로도 등록권만 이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핸드폰이랑 연동을 시켜서 바로 달릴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여러분, 저와 함께 야핏이 협업으로 인해서 저렴하게 등록권을 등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나게 달릴 수 있도록 할인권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 링크 들어가셔서 하시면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굶고 싶을 때 굶고, 야식 먹을 거 다 먹고, 운동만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동안 2kg를 뺐습니다. 사실 아줌마가 2kg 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2kg 뺐다는 거. 아, 여러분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